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하나님께서 에돔을 에돔의 교만 때문에 멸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에돔이 형제 야곱에게, 그러니까 형제 이스라엘에게 행한 포악 때문에 영원히 멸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어제와는 다른 것입니다. 어제는 이제 이웃 나라가 에돔을 공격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멸망하겠다고 하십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에게 어떤 포악을 행하였냐면 11절 말씀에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그러니까 그때 이방인이 예루살렘을 침공할 그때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12절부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너희가 이렇게 하였다는 말씀입니다. 12절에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그런데 너희가 방관했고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런데 너희가 기뻐하였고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그런데 너희가 입을 크게 벌렸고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그런데 너희가 함께 들어갔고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그런데 너희가 방관하였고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그런데 너희가 형제의 재물에 손을 대었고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그런데 너희가 도망하는 형제를 막았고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그런데 너희가 남은 형제를 원수에게 넘겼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돔을 영원히 멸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만한 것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형제를 향해서 해서는 안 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형제 간에 티격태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형제가 원수에게 환난을 당할 때 원수의 편을 들어서 형제를 죽이는 데 동참하고 형제의 재산을 빼앗고 형제를 원수에게 넘기는 것은 이거야말로 심각한 악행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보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멸하겠다. 그러면 언제 영원히 멸하시는가? 15절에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만국을 벌하실 때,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입니다. 그때에 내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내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공정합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심판입니다.
16절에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다시 말해 에돔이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멸망하려 했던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행한 대로 벌을 받아 본래 없던 것 같이 될 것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모든 나라가 심판을 받을 때 유일하게 피할 곳이 있는데 그곳이 어디냐면 바로 시온산입니다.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살아남을 것이고 그곳으로 피하지 않은 자들은 에돔은 멸망할 것입니다. 19절에 그들이 이스라엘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입니다. 베냐민은 요단 동편 길르앗 땅을 얻을 것이고, 그리고 20절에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과, 그리고 그 다음 9절 보시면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구분하는 것을 보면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은 남유다를 가리킵니다. 북이스라엘은 먼 훗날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때 사로잡혔던 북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사르밧은 시돈 땅입니다. 돌아와서 시돈 땅까지 얻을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여기 이제 스바랏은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이 남유다는 바벨론에 멸망하고 사로잡혀 갔다가 이들은 20절 하반절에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네겝은 남유다의 남쪽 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로잡혔던 자들이 돌아와서 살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1절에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아까 17절에서 유일하게 피할 곳이 시온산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만국을 심판하실 때 시온산으로 피한 구원받은 자들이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이렇게 에돔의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에돔의 심판을 시작으로 만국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어제와 오늘 에돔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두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교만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형제를 향한 악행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돔이 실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망했습니다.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만과 악행은 멸망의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멀리하고 언제나 겸손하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누구도 자기를 끌어내릴 수 없다며 교만했던 에돔을 끌어내리시고 형제를 향하여 지독한 악행을 범한 에돔을 벌하셨습니다. 멸망을 선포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멸망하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교만과 포악이, 악행이 멸망의 길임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길을 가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주께서 심판하시는 주님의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바 선한 일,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